안녕하십니까, 망고쌤입니다. 망고쌤의 지역분석, 오늘은 노원구 편입니다. 노원구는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영끌족의 사랑을 받았던 곳이기도 한데요. 노도강의 대장으로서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투자를 하시거나 실거주를 하신다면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해야 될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노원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서울의 동북권에 위치하고 있고 노도강의 대장구이죠. 노원구는 강북 학군의 자존심이면서 대단지로 아파트가 조성이 되었기 때문에 정주 여건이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베드타운이라는 오명을 벗어나기가 어렵고 동북권에 위치하다 보니까 서울 업무지구 접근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노도강은 그렇게 조용히 여러분 기억 속에서 사라질 곳이 아닙니다. 정주 여건이라든지 업무지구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방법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아신다면 여러분들은 노원구에 다시 한번 매력을 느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노원구에는 상계동, 중계동, 월계동, 하계동, 공릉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름에 계자가 들어가는데요. 이 계자는 계곡의 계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상계, 중계, 하계는 원래부터 구릉지대, 산하고 들하고 사이에 약간 높은 그런 곳에 살면서 만들어진 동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단지가 백사마을인데요. 중계동 인근의 가장 오래된 마을 중에 하나입니다. 중랑천의 범람으로 인해서 개발이 안 되던 평야지대가 개발이 되면서 이제는 계곡 속에 있는 동네들이 중랑천 근처로 나오면서 대단지 아파트가 개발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상주하면서 서울의 주요한 베드타운으로 다시 태어나게 된 곳이 노원구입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가 지역 분석을 할 때 중요한 것이 지리 분석이라고 했습니다. 노원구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데요. 오른쪽으로는 보람산으로 막혀 있고 위쪽은 도봉산, 수락산 등으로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산이 흐르고 있고 중랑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시기에는 산에서 내려온 물들이 중랑천으로 모두 모이기 때문에 사실 중랑천가에서는 사람이 살기가 쉽지 않았죠. 그래서 비어있는 넓은 들이 있었는데요. 그 길을 우리는 마들평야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도 마들역이 있어요. 자, 초반에는 이렇게 계곡, 상계 뉴타운 지역이죠. 계곡 지역에 동네가 발달이 되어 있다가 대단지 아파트가 중랑천이 제방공사가 되면서 취수가 되기 시작했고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상계, 중계, 하계동 일대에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결국에는 양쪽으로 산으로 막힌 이 동네에 중랑천으로 인해서 비어있던 땅이 있었기 때문에 대단지 아파트 단지로 개발이 되었던 거죠. 아쉬운 것은 여기에 일자리 없이 베드타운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이 아쉬운데요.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원구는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노원구의 지적 편집도를 가져와 봤는데요. 오른쪽은 산으로 되어 있고요. 노란색으로 된 주거지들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게 중랑천이 되겠습니다. 상업지역은 광운대역 인근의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여기는 철도 기지로 되어 있어서 사실상의 상업지대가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광운대 역세권 개발로 인해서 주상복합 등으로 다시 태어날 예정입니다. 자, 노원구 일대에 주로 상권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태릉 입구에도 상권이 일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 위쪽을 보시면 중계동인데요. 중계동에 학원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중계역 아래지역에 보면은 일부 상업지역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노원역과 창동역 사이에 빈 땅들이 정부의 땅이 많은데요. 이 땅들이 개발되면서 창동역에서 노원역으로 이어지는 구간이 많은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 호재 부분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원구의 교통입니다. 말씀드린 것 같이 노원구는 동부권 끝에 있다 보니까 지리적인 문제로 인해서 업무지구 접근성이 좋지가 않습니다. 시청역이라든지 여의도, 가디구디, 강남, 판교 보시는 것 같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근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대부분 한 시간 이상 걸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강남역은 일곱 시 반 기준으로 오십이 분이 걸리고 환승도 두 번이나 해야 됩니다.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환승은 한 번만 하면 되지만 사십육 분이 소요되고요. 시청은 사십이 분, 가디구디는 한 시간 오 분이 걸립니다. 판교 또한 한 시간 오 분이 걸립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의도나 시청의 접근성은 그나마 나은데 나머지 지역의 접근성은 좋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된다면 베드타운으로 태어난 노원구는 일자리가 근처에 없기 때문에 업무직으로 나가야 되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리는 이런 불편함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개선이 된다면 노원구 집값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교육입니다. 이 지도는 리얼망고의 학원의 밀집도를 보여주는 지도인데요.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을수록 학원의 밀도가 높습니다. 학원의 개수가 많다는 이야기죠. 자세히 보시면 대치동 학군이 서울에서 가장 밀도가 높고요. 그 다음이 양천구, 목동이죠. 마지막으로 강북에서는 노원구가 그나마 학군이 많습니다. 그래서 강북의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중계동의 은행사거리 일대에 학원가가 잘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중계동 은행사거리는 좁은 지역 내에 학원의 밀집도가 매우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을 이용하기가 참 좋은데요. 이 학원가 인근에는 유해시설마저도 없어서 아이들 키우고 공부하기 좋은 곳이죠. 집값은 강남이나 목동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가성비 넘치는 학원이고 강북의 자존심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지 우리가 학군을 비교할 때는 학원의 밀집도도 중요하지만 학업 성취도라든지 특목고 진학률이 중요한데요. 이 자료를 보시면 학업 성취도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면학 분위기를 잘 알 수 있는 거고, 특목고 진학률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보는 건데요. 학업 성취도는 칠십구 점이 최고로 강남이나 목동에 비하면 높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특목고 진학률은 십 퍼센트 이상을 넘는 곳이 네 곳이 있는데요. 상명중학교, 광운중학교, 불암중학교, 태랑중학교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노원구의 대장 아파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원구에서 가장 가격이 비싼 아파트는 평당 가격 기준으로 청구 삼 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계동의 대장인 현대 우성 아파트가 그 다음이고요. 월계동의 월계 센트럴라이프파크 신축이죠. 삼 위, 중계주공 오 단지가 사 위, 건영 삼 차가 오 위가 되겠습니다. 위계들을 통해서 대장 아파트를 찾아보시면 빨간색이 지날수록 가격이 비싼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가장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이 청구 삼 차 아파트가 되고요. 여기가 건영 삼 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상계주공 삼 단지 현대 우성 아파트, 하계동 현대 우성이죠. 이런 아파트들이 대부분 중계동 학원가 인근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중계주공 오 단지, 건영 삼 차, 청구 삼 차 이런 아파트들이 지금은 삼십 년이 넘은 낡은 아파트지만 앞으로 이런 아파트들이 재건축이 된다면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될까요? 이 부분이 노원구 분석의 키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망고쌤의 지역분석 노원구 편. 첫 번째로 노원구의 지리와 교통, 학군, 대장 아파트까지 알아봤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노원구의 가장 아픈 손가락인 교통 문제를 해결해줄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노원구는 다른 구와 달리 수많은 호재들이 숨어있고 그 호재들이 실현되기 직전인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 영상까지 보시고 나면 여러분들께서 각자의 상황에 맞게 노원구에 어디에 어떻게 투자나 실거주를 해야 될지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노원구 일 편을 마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